안녕하세요, 헤이메인입니다. 제가 오늘 경매장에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물건이 하나 나와 있어서 이 차량을 딱 보고 아, 이 차다, 이런 느낌이 팍 드는 차가 있어요. 우리가 랜드로버 하면 뭐 아시잖아요. 뭐 버닝 영상부터 시작해서 아주 그냥 뭐 수리비의 끝판왕입니다. 잘못하면 엔진을 날려먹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뭐 어마어마한 녀석이에요. 이건 랜드로버를 모르시는 분들은 함부로 랜드로버를 탈 수 없을 정도인 뭐 그런 차량이 바로 이 랜드로버 디젤 차량입니다. 이 랜드로버 차량이에요. 그런데 이 랜드로버가 이게 멋지게 디펜더부터 해서 이렇게 쭉 내려오기 시작하다가 어느 날 무슨 일이 생겼냐면 얘가 점점 둥글둥글둥글하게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원래 약간 남성적인 어떤 그런 모습에 와이드한 그런 모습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약간 도시적이고 여성적인 모습으로 변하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 앞면이 변하고 시작하고, 이렇게 변함으로 인해서 일반 소비자들이 봤을 때는 아, 랜드로버는 더 이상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랜드로버 그 유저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고 금액도 안 떨어지는 차량이 있어요. 이 차량은요, 보이면 가능하면 무조건 사세요. 주행거리가 좀 있습니다. 대부분 한 15만에서 20만 정도인데, 여러분들이 아는 랜드로버의 각종 그 결함이며 고질병 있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샥샥샥 피해간 차량 중에 하나가 또 이 차량이에요. 아시는 분은 알 거고요. 이 차량은 약간만 이쁘게 꾸며놓으면 정말 멋지게 변합니다. 지금 경매장이 지금 내일 경매가 있어서 검찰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쫙 와서 보니까 야, 이거 관리 상태 끝내주죠. 이게 보통 한 2015, 16, 17 요 정도 연식이거든요. 와서 이렇게 쭉 봤을 때는 야, 관리가 정말 잘 돼 있는 거예요. 타이어도 지금 보면 다이나프로 HPX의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외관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뭐 앞 타이어는 이제 교체를 해야 되겠네. 앞 타이어는 교체를 해야 되고요. 차량 상태 너무 괜찮아요. 디스커버리라고 써 있습니다. 이 랜드로버에 계시는 그 정비사님이랑 제가 살짝 얘기를 해봤는데, 랜드로버에서 유일하게 가장 지금까지 뭐 하자가 많이 없고 뭐 좀 괜찮은, 그리고 랜드로버의 어떤 그런 특성을 고스란히 간직한 차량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차량이라고 저한테 살짝 귀뜸을 한 차량이 바로 이 랜드로버 이 모델입니다. 처음에 이 랜드로버를 봤을 때 경매장에서 야, 이거 괜찮은데 상당히 요번에 한번 바꿔볼까? 라는 생각이 들었죠. 아, 디스커버리. 그래요. 랜드로버는 약간 이렇게 각진 스타일로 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랜드로버의 약간 정통성 아닐까 싶습니다. 캠핑을 가거나 차박을 갔을 때 이 좋은 점이 뭐냐면, 이렇게 열면요, 안에가 이렇게 위에만 열리고요. 그 다음에 요 안에서 또 아래가 열림.
요 안에서 아래만 이렇게 딱 열려서 여기 이제 걸터 앉아서 뭔가 이제 얘기를 하는 요런 공간이에요. 진짜 이건 뭐 캠핑을 하거나 약간 오프로드는 아니지만 도시 외에서 뭔가를 즐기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차량 중에 하나로 보면 될 겁니다. 이거 얼마나 이뻐요. 대한민국 모하비 이렇게 안 만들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만든 차 어디 있습니까? 되게 이쁘잖아요. 이거 뭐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서 뭐 애들이 떨어진다라고 해서 혹시 이거에 대해서 나중에 뭐 제조사한테 문제를 삼거나 이럴까 봐서 이렇게 안 만드는 것 같은데, 어쨌든 랜드로버 이거 좀 이 랜드로버 차량 좀 꾸며놓은 랜드로버 차량을 보면요, 아, 이런 모습이 정말 어울려요. 이쁘고요. 정말 괜찮습니다. 뒷좌석도 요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일반 개인이 탄 차량이고요. 관리를 나름대로 엄청 잘 해놨습니다. 잠깐만, 오, 시트가 이게 뒷좌석이 리무진, 아니 왜 카니발 냄새가 나지 여기서? 여기다 카니발을 해놨어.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다 눕혀지나? 이런 차 나오기 쉽지 않은데. 이거 아니 뭐 통풍도 있고 열선도 있고, 이거 뭐 잠깐만, 그러네. 오, 야, 신기. 여기, 여기 이것도 잠깐만, 이거 개조가 돼 있는 건가? 이거 개조 안 돼 있으면 골 때리는데? 아, 이거 좀 애매하다. 이거는 구입하기 전에 개조가 돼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요. 이 발판도 여기 이렇게 있고요. 나름대로 랜드로버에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추구했던 것 같아요. 야, 눕혀지는 거 봐라. 그래, 그래. 야, 오, 일자로. 야, 이거 그래, 이거, 야, 죽인다. 이 차박은 안 되지만 차박 비스무리하게 정도 눕혀지는 기능까지 있고, 그래, 경매장에서는 이런 거를 사야 이게 또 경매의 맛이거든요. 나름대로 신경 쓴 거 봐요. 두 개. 반대쪽도 이렇게 돼 있고, 시트도 지금 위아래 포지셔닝이 전부 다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머리도 그렇고요. 이렇게 다시 올라오게 해놨고, 그리고 위에 썬루프가 하나, 둘, 아니, 썬루프가 세 개나 있어? 이 차량은 제가 처음 보는데 이게 썬루프가 세 개나 있어요. 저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아예 그냥 전체를 다 뚫어버리지, 뒤에를. 그럼 훨씬 더 이뻤을 텐데. 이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어쨌든 랜드로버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앞좌석으로 이렇게 가보면, 이게 매매 상사를 가면 몰라요. 하지만 매매 상사가 아닌 경매장에 오면 지금처럼 차 상태를 알 수 있는데, 아, 시트를 이게 깔맞춤 한 거네요. 이게 오리지널 랜드로버가 아니라 시트를 깔맞춤해서 여기 지금 통풍 시트랑, 통풍이 아니라 통풍인가? 통풍까지 들어있는 건가? 통풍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름대로 여기다 커스터마이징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야, 관리 상태 보이시죠? 이 정도면 관리 상태 예술이죠. 야, 이 경매장에 다니다 보면요, 요런 차량들은 이제 한 달에 한두 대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와가지고 차 문을, 운전석을 딱 열어보면 딱 느낌이 오는 차가 있어요. 오, 이거 봐라. 오, 그래, 그래. 요 감이 좀 오는데, 나름대로 시트 개조도 해놨고 관리 상태도 엄청 좋고, 이렇게 돌아보면, 아, 주행거리가 22만이야. 아, 이거 어떻게 방법 없나요? 어? 좀 아쉽긴 하지만, 주행거리가 좀 아쉽긴 하지만 차량 상태는 너무 좋아요. 22만, 한 17만, 18만만 됐으면 딱 좋았을 텐데 차 엔진 상태는 아, 좋네요. 예, 좋습니다. 야, 디젤이 좀 들어있고요. 역시 이 감성이, 아, 그래, 이거거든. 보통 레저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요 차량을 요대로 타는 것보다는 밑에다가 이제 저기를 달아요. 이게 원래 들어있나? 오씨, 뭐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안 들어있지? 오, 뭐 들어있어. 오, 이거 뭐 달게끔 해놨네. 아마 그 요번 주 금요일 날 정도 경매 출품될 것 같으니까, 요 랜드로버 차량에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한 번 정도 도전해 보세요. 제가 보기에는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요 차량은 소장 가치가 있을 정도예요. HeyMan 영상을 찍으면서요, 지금처럼 가끔 가다가 정말 쌈박한 물건들이 하나씩 나오거든요. 요런 차량은 정말 괜찮아요. 요거는 근데 이게 보면 거의 귀신같이 착 잡아가요. 금액이 얼마냐고요? 궁금하시죠? 저도 솔직히 궁금해요. 아직 그 시작가가 나오지 않았는데요. 어쨌든 이런 차량들은 일단 해외로 수출은 안 나가요. 해외로 수출은 안 나가는데 요 차량을 입찰하는 중고차 딜러분들 중에 이 랜드로버의 가치를 좀 아시는 분들은 금액을 좀 높게 줄 거고요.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다라고 하면 금액이 좀 많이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엔카 대비 얼마나 싸게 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200 정도는 싸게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주행거리가 20만이 넘어가면요, 일반인들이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요. 네, 좀 약간 기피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금액이 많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차량은 어떻게 보면 기회인데 20만 킬로 이상 넘는 차량을 헤이맨이 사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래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차를 좀 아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권하는데 차를 잘 모른다 그러면 아, HeyMan 20만 샀더니 아, 이 수리비가 기본 200은 들어, 이렇게 저한테 또 뭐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